전 세계를 강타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실제로 모이지 않고 부활절 예배를 온라인으로만 드리는 사상 초유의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시카고 지역의 한인 교회들은 어땠을까요? 2020년 부활절 뉴스 매거진이 세 교단 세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그 위험성 때문에 저희들이 이것은 또 사회적 거리 지키 이런 것들을 교회도 분명히 따라야 한다는 그런 책임 의식이 있었고요. 교인들의 또 그 안전, 건강을 지켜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먼저 우선됐고,
레이쇼 드라이브에 있는 그런 공원도 이렇게 문 닫고 사람들이 이렇게 다니는 것을 이렇게 금지하는 것을 보면서 아, 우리가 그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새벽 예배도 이제 저만 나오고 그냥 교역자들도 그렇고 주중에는 아무도 나오지 말라고 이렇게 했어요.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릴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예배드릴 수 있을 것인가 고민하다가 우리 온라인으로 함께 있는 처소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한번 계획을 세워보자 해서 실시간, 그것도 녹화해서 보내는 것이 아니고 함께 실시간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시스템을 우리가 구축해서.
이처럼 한인 교회들은 정규 예배를 인터넷을 통한 온라인 예배로 전환해 일리노이 주지사의 행정명령을 적극 준수하고 교인들의 안전과 방역을 모색했습니다.
I would suggest that many people will need to attend services online, that the churches should try their best to provide a connection on the internet. It may be the best way in order to make sure that you're abiding by the stay-at-home rule, which is so vitally important.
오늘 부활절 오전 9시 순복음 시카고 교회, 평상시와 달리 텅 빈 주차장, 제1부 예배, 참석자는 단 3명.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터넷 유튜브를 통해 예배에 참여합니다. 김판호 담임 목사는 부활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지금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두려움과 공포와 불안이 있겠지만은 부활의 생명을 맛보는 자, 부활의 능력을 맛보는 자, 주님의 모든 것을 다스리신 그 능력이 은혜가 임할 때 이는 모든 고난 다 해결되고 죽음에서 살아나신 부활의 생명을 맛보듯이 참 평안과 기쁨을 이 코로나19에서 벗어나서 회복되는 은혜가 반드시 임할 줄로 믿습니다.
순복음 교회의 예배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실시간 방송으로 전해집니다. 신도들은 아멘이라고 채팅도 하며 자택에서 예배에 참여합니다. 순복음교회는 주일 예배뿐 아니라 평일 새벽 기도 또한 인터넷을 통해 방송하고 있습니다. 김판호 목사는 하루속히 코로나 사태가 종식돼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카메라 보고 이렇게 외치니 꼭 허공을 외치는 듯한 마음이 참 답답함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지켜보고 또 저도 카메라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을 지켜볼 수 있다는 그 상상과 함께 카메라 눈을 보면서 아이 컨택한다, 이런 상황 속에서 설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왔습니다.
샴버그에 위치한 살렘연합감리교회. 부활절 하루 전인 어제 김태준 담임 목사를 만났습니다. 예배당 좌석에 부착된 수많은 이름, 매우 인상적인 광경입니다.
교인들의 이름을 다 프린트 아웃해서 그분들이 늘 앉는 자리에 이렇게 이름표를 한번 달아봤는데 참 좋았던 것이 일단 그 교인들이 있는 것처럼 또 느껴지는 그러한 또 그것이 있어서 저희 예배를 인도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었고요. 또 저희 이 사진을 교인들한테 보냈더니 교인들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자기들의 이름이 걸려있는 그 자리에 자기가 와 있는 것 같은 또 그런 느낌을 받았다. 그래서 지금 사실 함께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나마 저희들이 또 이렇게 연결해주는 그런 좋은 끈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교회는 밀봉된 일회용 빵과 포도주를 미리 배포해 신자들이 자택에서 성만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조금 아직까지 신학적으로 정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기다려보자 하는 그런 의견들을 내셨지만, 저는 교인들에게 있어서 저희가 부활주일 성금요일 예배 때 성만찬을 늘 해왔던 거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어렵지만 그래도 우리는 계속해서 신앙생활을 해나간다는 그런 그 의미에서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계속 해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normalcy를 이제 주기 위해서 성만찬을 준비했고, 마침 보니까 약간 어떤 위험성 없이 개인들이 각자 가지고 가서 pre-package된 그걸 통해서 성만찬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그걸 택하게 됐고요.
또 부활절의 중요 순서인 특별 찬양도 사전에 녹화된 연주로 대치했습니다. 찬양 선교사 아이노스와 협력해 시카고 지역 교회들이 함께 부활절에 사용할 수 있도록 음악 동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시카고 북부에 자리한 시카고 한인연합장로교회. 회중의 자리는 비었지만 경쾌한 찬양이 예배당을 가득 메웁니다. 조은성 담임 목사는 직접 기타를 메고 밴드를 이끌며 찬양을 인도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원래는 찬양 인도는 안 하는데 영상 예배를 드리면서 나도 좀 성도들에게 좀 같이 이렇게 어떤 열심히 한다. 그러니까 내 개인적으로도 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싶고 또 성도들하고 이렇게 못 만나니까 어떤 찬양으로 이렇게 하나 되는 그런 마음이 좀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부목사님이 찬양 인도하는데 <laughs> 내가 하겠다 하면서 이제 좀 뜨겁고 힘있고 이제 그런 찬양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시인하는 겁니다.
조 목사는 코로나 사태 가운데 온라인 예배와 더불어 여러 방편으로 교인들과의 소통을 확대하며 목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전 교인들한테 전화를 일단 먼저 한번 드렸고, 주중에 이제 고난주간 기간 동안에 예배를 못 드리니까 성도들을 카톡으로 이제 그룹으로 묶었어요. 그래서 매일 아침에 제가 그분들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우리 교회 작년에 이렇게 고난주간에 예배를 드렸던 모습들, 그 다음에 성금 예배 드렸던 모습들, 또 주일 예배 이렇게 드렸던 모습들.
미국 내 대다수 교회가 인터넷 온라인으로 진행한 2020년 부활절 예배. News Magazine이 만난 세 교회의 목사들은 사상 초유의 코로나 사태 가운데 기도와 극복 생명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교회를 위해서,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미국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다시 한번 살아나고 부활할 수 있는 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축복하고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화이팅!
지금 물론 힘들고 어렵고 어떻게 보면 죽음의 그늘에 가려져 있는 그런 세상이지만 결국 이것도 지나가고 또 이것을 통해서 더욱더 또 놀랍고 새로운 그런 때가 열리게 되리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저희들이 또 이 때를 잘 이겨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부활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어렵고 힘든 이 상황을 특별히 코로나19로 인하여서 두려움 속에 빠져오고 있는 심령들이 다시금 소생할 수 있고 일어설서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감당하는 일꾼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반드시 우리 믿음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합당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카고에서 News Magazine 박원정입니다.